웃어줘봐.
웃을랑 말랑. 따봉. 신났어.
나무 처음 본 소감이 어때?
약간 기분 좋아? 기분 좋아?
뭐야, 카메라 피라고 안 웃어주는 거야, 서원아?
<laughs>
응? 아가씨 웃어줘요. 웃어줘봐.
웃을랑 말랑 장난치고 있어.
아, 웃어줘봐. 밀당하지 말고.
왜 우는 건지 도대체 갑자기 잘 놀다가. 조용히 지켜보기. 응? <laughs> 손으로 엄마 잡고 흔들어. 너무 칭얼칭얼거려서 집에서 유모차 태워가지고 진정시키기. 좋지? 밑에서 시원하고. 헉, 뭐야, 왜 또 안 좋아해? 좋아했는데 분명히. 요즘 엄마 껌딱지인지 많이 울어서 진정시켜줘야 돼요, 이렇게. 내 손이 어떻게 생겼나? 보고 있는 거야? 잼잼. 이게 내 손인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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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벽부터 선물이라면 갑자기 에어팟을 건넨 그 남자. 어디 갔죠, 오빠?
왜 갑자기 깨버린 거죠? 응? 이단 왜 갑자기 깨버렸어요? 엄마의 자유시간은 끝이다, 끝. 따란. 항상 모유 먹을 때 이쪽 손을 이렇게 뻗고 있어요. <laughs> 나름대로 힘을 많이 주고 있는 건지 <laughs> 항상 손을 이렇게 뻗고선 먹는 이유는 뭘까? 귀여워라. 뿅! 딸꾹질하고 있어요. 딸꾹질. 딸꾹질아 그만해라. 딸꾹질을 멈추기 위해 손수건으로 머리를 감싸뒀어요. 삼촌이 귀여운 바디수트를 선물해줬어요. 짜라란, 엄마 취향 곰돌이. 우리 이거 입고 나가자. <laughs> 기분 좋네. <laughs> 그러자.
서원아 미안, 아빠 이거 처음이라 조금 시간이 걸려.
우리 아가 처음 타보는 카시트.
서원이가 좀 불편하지?
아, 오빠 얼굴 때문에 애기 안 보이네. 짜라란. 다행히 차가 움직이니 잠에 들었어요. 오, 흔들린다, 볼살이. 따봉. 조촐하게 빨리 먹고 도망가야겠어요. 얼마만에 쇼핑인지?
아이 쇼핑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.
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, 나 넘어질 뻔했네. 나 깜짝 놀랐어. 갑자기 수유실. 수유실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내 옆에는 오빠. <laughs> 너무 가까워. <laughs> 멀리 했어, 내가 멀리 했어. 아빠는 저녁 약속을 가고 엄마랑 서은이랑 둘이 놀기. 약속 후에 집에 들어와서는 쓰러진 오빠. 물 달라 해서 물 가져왔더니 갑자기 안 먹는다네요? 어이가 없군. 이렇게라도 먹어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일어났는데 손으로 항상 가려주는 센스. 내 오빠는 왜 맨날 약속만 갔다 오면 거실에서 자는 걸까요? 왜 저러고 자는 거니?
침쟁이.
아, 귀여워.
아이고 좋아. 아이, 치킨 바나나, 치킨 바나나, 치킨 바나나.
그거 아닌 것 같은데, 음이?
바나나, 바나나.
깜찍이.
서은이 나가서 놀고 싶어요.
아빠 머리 왜 그래요?
우리 서은이 나가서 놀고 싶어요.
아이고 좋아요. 만세! 아빠 제대로 찍고 있어요?
네.
벌써 세 번째 NG예요, NG. 딸꾹질이 시작됐어요. 안아주세요, 아빠. 사랑해요. 뿅. 사랑해요.
엄마 머리 냄새 서은아.
발 뽀뽀. 발로 밀어내자. 한 번 더 발 뽀뽀.
하지 말래.
손 뽀뽀. 이 딸꾹질 아니고 안아줘야겠다.
엄마 적당히 해라. 그치? 이뻐.
귀여워.
네. 나도 좋다, 시원하게 나무 있어갖고.
어.
좋아.
이다은! 엄마 이거 이렇게 해줄게.
그렇지.
아이, 귀여워. <laughs> 이다은.
아버지 얼굴 나와서 좋아해.
나도 돼요?
안 나가죠?
하이비가 깔아주고 있어. 뚜루루. 어머님이랑 오빠랑 똑같이 뒷짐을 지고 있네. <laughs> 둘이 똑같이.
서은아, 좋아?
시원하지?
아가씨 이제 좋아요? 아니, 좋아요. 응?
이쁘다.
울지마, 징징해.
갑자기 안 왔어.
아.
울어버려가지고.
이번 홀때 간다.
서은아,
신났어.
나무 처음 본 소감이 어때? 응?
너무 좋대.
근데 아까는 숨만 이렇게 계신데. 아, 그쵸. 정말하니까. 숲이 없어요.
요즘 우리가 물고 터져서 자꾸 나와요.
<laughs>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서은이랑 같이 나와버리기.
아, 서은이 핑계 삼아 저희가 숨통 트이고 있습니다.
행복해요.
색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?
고모가 보내준 라마즈 애벌레 인형. 부분마다 소리가 다 다르네요. 이런 거 있는지 몰랐는데 고모 덕분에 알게 됐어요. 소리가 나요. 뚜르르르 뚜르르르르르르르. 치킨 먹으면서 주말 마무리. 쭝쭝쭝쭝.
통닭은 오빠 통닭.
<laughs> 통닭은 오빠 통닭.
또 지인내입니다.
<laughs>